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3년 3월 고1 모의고사 20번입니다. It is difficult for any of us to maintain a constant level of attention throughout our working day. 어렵다. 우리들 중 누구라도 유지하기란 일정한 수준의 주의 집중 수준을 우리가 일하는 하루 동안 내내 유지하기란 어렵다. 이때 it은 가주어고 진주어는 to maintain입니다. to부정사 구가 주어의 자리에 왔고 이때 to부정사 앞에 있는 얘는 for 플러스 목적격으로 to부정사 행위의 주체인 의미상의 주어를 나타내줍니다. A constant, 일정한 이란 뜻입니다. 일정한 수준의 주의 집중, 집중을 할 수 있는 그 정도를 말하는 거겠죠. 우리가 일하는 throughout 전치사로 내내라는 뜻으로 뒤에는 명사 또는 명사구가 올 수 있습니다. We all have body rhythms characterized by peaks and valleys of energy and alertness. 우리는 모두 가지고 있는데 신체 리듬을 가지고 있어요. 특징으로 하는 신체 리듬인데 정점과 저점입니다. 에너지와 기민함의 정점과 저점을 특징으로 하는 신체의 리듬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습니다. Body rhythms를 characterize라는 과거분사 구가 쭉 body rhythms를 꾸며주고 있네요. 이때 과거분사, 현재분사가 꾸며줄 때 주격이랑 비동사가 생략되었다 생각하면 쉽습니다. 그렇죠. 여기까지만 봤을 때 우리는 steady하게 maintain a constant level. 그냥 일정한 레벨을 유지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일을 할 때 정점과 가장 일을 잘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있을 때와 저점, 일을 아무리 해도 에너지가 안 나오는 때가 있겠죠. You will achieve more and feel confident as a benefit if you schedule your most demanding tasks at times when you are best able to cope with them. 너는 더 많이 성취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더 자신감을 느끼게 될 것이다. 이익으로서. 만약 너가 계획한다면 너의 가장 힘든 그 일을 어떤 시간에 너가 가장 그 일들을 잘 처리할 수 있는 시간에 하도록 일정을 잡는다면. 여기 주절 나왔고 if로 연결된 부사절이 쭉 나왔는데요. 주절에 주어 동사, 동사가 두 개 이렇게 you will achieve and you will feel 이렇게 병렬로 왔습니다. feel이라는 감각 동사는 주격 보어로 형용사를 취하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confident라는 형용사 나왔죠. 그 다음에 부사절 보겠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고요. 여기서 demanding이라는 뜻은 힘든이라는 뜻입니다. Most가 앞에 붙어서 최상급으로 가장 힘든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At이라는 전치사 뒤에는 times라는 명사가 나왔는데요. 이때 times라는 이 명사를 선행사로 가지는 when은 관계부사입니다. 관계부사는요, 뒷문장이 완전합니다. 관계대명사랑 달리 관계대명사는 주어나 뭐 목적어 이런 애들이 빠져 있지만요. be동사 able to 동사 원형이 왔습니다. 뭐뭐 할 수 있는 이라는 능력을 가지고 있겠죠. can으로도 바꿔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cope with, 처리하다 라는 뜻입니다. deal with이나 handle로도 가능합니다. 무엇을 처리해요? 앞에서 나왔던 your most demanding tasks를 말합니다.
If you haven't thought about energy peaks before, take a few days to observe yourself. 만약에 너가 한 번도 에너지 정점에 대해서 그 전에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면 며칠 동안 너 스스로를 관찰하는 시간을 가져라. 부사절과 또 주절의 형태로 나왔는데요. 부사절에 있는 동사 보면 현재 완료 동사가 사용됐어요. 맨 끝에 before가 온 걸로 봐서는 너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현재 완료라는 동사는요, 과거에서 현재까지 영향을 줬거나 마쳤거나 완료됐거나 어떤 결과가 나왔거나 이러한 용법으로 쓰이는데요. 이때는 before가 나왔다면 경험입니다. 너 한 번도 그런 적 없었구나. Take a few days, take 시간, 시간이 걸렸어. 근데 아, 너 스스로를 관찰해보는 시간, 며칠 동안 너 스스로를 관찰해봐 하고서 동사 원형으로 명령문 나왔네요. Try to note the times when you're at your best. 알아차리도록 노력해봐라. 어떤 시간이냐? 너가 너 스스로 가장 좋은 상태일 때를 알아차리도록 노력해라. Try랑 동사가 앞에 to부정사가 붙었네요. Try랑 to부정사, 노력하다라는 뜻입니다. 동사 원형으로 쓰였기 때문에 명령문이죠. 이 필자가 여러분들한테 뭐뭐 해봐 라고 제안하고 있는 겁니다. 즉, 이 필자의 주장 및 주제가 담겨 있는 거죠. 너가 가장 좋은 상태일 때를 한번 발견해봐. 여기도 the times라는 명사를 선행사로 가지고 있는 when은 관계 부사입니다. 뒤에는 완전절이 이끌어지고요. At one's best, 가장 좋은 상태의 라는 뜻입니다. We are all different. 우리는 모두 다르다. 그렇죠. 모두 다르죠. 어떤 사람은 뭐 아침에 아침형 인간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새벽형 인간이야. 새벽에 엄청나게 일의 능률이 늘어나. 이런 사람들이 다양하게 있겠죠. 주어 동사, 주격 보어, 형용사 왔습니다. For some, the peak will come first thing in the morning, but for others, it may take a while to warm up. 어떤 사람에게는 정점이 올 것이다. 제일 먼저 아침에 올 것이지만 하지만 다른 이들에게는 잠시의 시간이 걸릴 수가 있다. 준비되는데 잠깐의 시간이 걸릴 수 있다. For는 이때 전치사입니다. 여기 for도 여기 for도 우리가 some, others 이렇게 자주 쓰는데요. 몇몇 이들은 또 다른 이들은 이렇게 쓰입니다. 사람을 의미하는 거죠. The peak 주어 나왔고 동사 나왔고 목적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others it may take 하고서 여기는 it may take 하고 시간 플러스 to부정사예요. 얘는 어떻게 해석하면 좋냐면 to부정사 하는데 시간이 걸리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To warm up, 뭔가 준비되는데 시간이, 잠시의 시간이, 얼마간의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 그래서 답에서도 보면 이 글의 주제는 너의 에너지가 가장 높은 시간을 파악을 해. 언제가 가장 일의 효율이 좋은지, 언제 가장 힘든 일을 했을 때 일의 능률이 오르는지 그 시간을 파악해서 활용해라 라는 게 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